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또 능력과 또 사랑이 충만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성령을 보내주셔서 또 하나님의 일, 하나님 나라의 일, 영적인 일들을 또 생각하고 행할 수 있도록 또 우리를 이끄십니다. 오늘도 육신의 일들, 이 세상의 일들, 이것보다는 영에 속한 것들, 하나님의 나라를 더 많이 또 생각하며 또 그 일들을 행함으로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 창세기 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삼백 규빗, 너비는 오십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삼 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인된 인간을 향하여 이제 심판을 하십니다. 근데 심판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회개하라, 또 그 악한 행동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라고 하는 이 회개의 기회를 줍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시키지만 또 그렇지 않을 때는 이제 심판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제 홍수로, 물로 이제 심판하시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자, 십일 절 말씀, 십이 절 말씀. 자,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니라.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했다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혈육 있는 자들의 행위도 이제 부패했다. 그리고 그들의 행위가 이제 포악함이 땅에 가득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세 가지 단어죠. 온 땅이 이제 부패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혈육이 있는 자, 인간뿐만 아니라 이제 뒤에 보면 노아의 홍수에 이제 짐승들까지도 두 쌍씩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짐승들도 마찬가지로 이 포악의 길로 이제 걸어가게 됩니다. 인간들도 포악하고 동물들 역시 포악해지는, 그래서 온 땅이 부패하는, 썩어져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상황 속에 있을 때에 그들로 하여금 회개하도록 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노아의 홍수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여러 가지 것들, 뭐 노아의 홍수에, 노아의 홍수라든지 아니면 방주의 크기라든지 뭐 여러 가지 것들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때의 상황, 인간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이 상황을 바라보면서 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왜 회개하고 돌이키게끔 하지 않았는가, 좀 우리가 좀 의아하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는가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회개하면 또 하나님께 다시 한번 또 회복의 길을 이제 주시면 될 텐데 왜 그냥 홍수로 그냥 전 인류와 동물들을 싹 그냥 다 죽여버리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지금 육 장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인간이 인간으로서의 하나님의 형상이 아닌 다른 종으로 이게 바뀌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 천사들이 타락하여 이 땅에 내려와서 사람의 딸들과 결혼함으로 인하여 이제 네피림이라고 하는 이상한 이제 종류가, 종자들이 이 땅 위에 있게 됩니다. 거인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거인족들이 인간들을 다 아마 죽였을 것이고 어, 그들을 그냥 없애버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순수한 인간의 모습들은 다 이제 사라져버리고 이게 포악한 네피림의 후손들 비슷한 이런 인간의 세상이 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아름다운 이 인간의 모습이 아닌 사단의 모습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이런 상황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냥 그 인간들을, 동물들을 싹 쓸어버리고 새롭게 노아의 방주를 통하여서 새로운 인류를 시작하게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 이제 포악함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포악함, violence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존재는 하나님의 평강이 있습니다. 온유함이 있고 사랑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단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이 네피림과 이런 사람들은 포악함이 그 특징입니다. 이제 폭력이죠. 언어적인 폭력도 포함해서 이제 물질적인 폭력입니다. 때리기도 하고 물건을 부수트리기도 하고 구타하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는 사람을 찔러 죽이기도 하고 피를 흘리는 그러한 난폭함이 그때 당시에 사람들의 특징이었습니다. 사단의 영, 귀신에 사로잡히게 되어지면 이런 난폭함의 모습들이 드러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다 사라져가고 하나님의 그 온유함, 사랑스러움, 인자하심 이런 것들은 없어져가고 이 땅 위에 서로 싸우고 피 흘리고 부서뜨리고 때리고 죽이고 하는 모습들로 가득 찬 세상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은 한탄하게 되시고 결국 그들을 심판하게 되어졌습니다. 성령의 열매 가운데 이 자기 절제가 있고 그 다음에 온유함이 있습니다. 우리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우리 속에서 우리 인격을 성령의 능력으로 통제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온유와 사랑으로 우리의 삶이 이제 감싸지게 되어집니다. 포악함은 사단의 역사라고 하는 것들을 오늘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조용하고 평화롭고 그 다음에 온유하고 인자합니다. 이런 모습이 사라져가고 어느 순간 사단이 내 속에 들어오면 난폭함과 포악함으로 나 자신도 평화를 잃어버리고 주변에 그, 그 무서움으로 살인으로 죽음으로 몰고 가는 것이 이 세상 사람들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성령의 통제를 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은 포악함들을 좋아하고 난폭한 것들을 좋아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사단의 영에 지배받는다는 것을 오늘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성령의 열매로 충만하게 채워지고 절제와 사랑과 온유로 충만케 되어진 귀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 삼백십오 장 찬송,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자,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게 하시고 성령의 통제를 받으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자와 온유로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 속에 있는 이 난폭함들 또 폭력들 다 제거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모든 아름다운 삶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과 기름 부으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늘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내 모든 눈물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 나의 생명을 드립니다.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온 마음과 정성과 뜻과 우리의 혼, 영혼을 다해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할 때 우리의 삶을 이 찬양과 함께 주님 앞에 올려드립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 흐른 것 같이 우리의 삶과 우리 공동체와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심령으로 함께 찬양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사모합니다. 주의 생명 가운데 있는 이, 이 능력으로, 이 고백으로 찬양합니다. 제 일과 내일도 내일도 꿈과 희망 꿈과 희망 모두 드립니다. 모든 소망 모든 소망 모든 계획 모든 계획 내 손과 마음 내 손과 마음 받아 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주 영광 위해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 기쁨으로 주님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의 삶을 올려드리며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이 주의 영광이 우리 삶을 덮으사 주님 주의 뜻을 이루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주의 영광과 예수의 능력을 드러내 주옵소서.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나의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기쁨으로 찬양합니다. 주 말씀 향하여.